한국 시리즈 1차전의 확률을 가져갈 팀은 키움 히어로스와 SSG랜더스 중 어느 팀이 될까요? 자, 여기서 지금 대타를 일단은 선택을 했습니다. 김휘집 대신에 전병우입니다.
자, 이번 가을 야구에서 홍홍희 감독의 선수 기용은 정말 잘 들어맞았거든요.
맞아요.
네.
전병우 선수가 대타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정규 시즌 5개 홈런, 21개의 타점. 왼쪽 타구 멀리 역전 투런! 이런 경기가 있습니다. 한국 시리즈 1차전 대타 전병우의 역전 투런 홈런! 소름이 끼치는 순간입니다. 키움 히어로스,
아, 키움이 정말 대단한 야구를 하고 있네요.
이번 가을에 이런 야구를 하고 있는 팀이 있습니다.
네.
키움 히어로스 6대5 역전.
포스트 시즌에 이 많은 팀들이 이 홈런에 대해서 정말 압도적으로 많다 했어도 이 키움은요, 이런 홈런이 이 포스트 시즌을 한국 시리즈까지 올려놓고 있어요. 그 결과가 지금 1차전에서 이런 장면을 만듭니다.
전병우가 개인 첫 포스트 시즌 홈런을 역전 투런 홈런으로 때려내면서 9회 초 1사의 경기를 6대5로 뒤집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가을 야구는 홍홍희 감독의 선수 기용도 대단하고요. 그리고 그 기용에 응답하는 선수들의 활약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1구를 받아쳐서 왼쪽 담장을 훌쩍 넘겨버리는 전병우. 이번 가을 키움이 이런 장면을 한두 번 보여준 게 아닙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이 대타로 나와서 특히나 이 키움의 이 타자들, 대타로 나온 타자들이 보이는 게요, 초구부터 공격이에요.
그렇습니다.
그게 계속 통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